뭐야 이거? 한국모형협회 위촉장 WMMF 2025 국제모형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에이, 뭐 내가 뭐 고작 이 상장 받았다고, 내가 고작 이런 위촉장 하나에 내가 영상 편집하고 홍보하고 그깟 홍보 위촉물에 영상을 찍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니까요. 상장 받으니까 좋네. 개근상 이후로 오랜만이에요. 좋아, 위촉장. 열심히 찍어야지. 안녕하십니까, 건프라연구소 이박사입니다. WMMF 2025 국제모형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와우. 올해 5번째를 맞이하고 있고 작년부터는 국제대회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해에 엄청나게 많은 게 바뀌었는데 바로 출품작의 제한이 없어졌다는 점입니다. 건담도 나갈 수 있어요. 건담, SF, 뭐 피규어, 모든 뭐 밀리터리 원래 있었죠. 모든 장르에서 출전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해외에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들이 심사위원으로 옵니다. 전 세계에서 와요. 국제대회 맞죠? GBWC가 온라인으로 올해 바뀌었기 때문에 실제 작품을 못 보는 갈증이 있었는데 와, 이번에 엄청나게 큰 이 대회가 열린다고 해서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럼 WMMF 2025 자세한 소식, 홍보 위촉 뭐시기 뭐? 홍보 대사로서 <laughs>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5회 WMMF 2025 국제모형대회는 10월 11일 토요일부터 12일 일요일까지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 전시실에서 열립니다. 자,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에서 심사위원분들이 오십니다. 특히나 스페인의 전설적인 모델러 미그 지메네즈. 아, 이분 미그라고 그 브랜드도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거 CEO 분이신가? 워낙 유명한 모델러 분으로 알고 있고요. 작년 전일본 모형쇼에서 제가 뵀었죠. 직접 뵀었죠. 아주 영광이었습니다.
韓国の皆さん、こんにちは。直樹です。
와!
イエーイ。
와! 나오키 씨가 무려 건담 쪽 심사위원으로 나오신다고 합니다. 뭐 이분은 사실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건데 원형 제작하시죠, 메카닉 디자인 하시죠, 모형 잡지 하비 저팬, GHL 전격 하비 매거진, 모델 그래픽스 뭐 안 나가는 데 없으시죠. 뭐 코토부키야 bandai 뭐 다 일하시죠. 가이아노치의 도료 있죠. 나즈카. 정말 어마어마한, 아마도 카토키 씨 이후로 가장 유명한 메카닉 디자이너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와, 한국 오셔서 심사를 한대요. 진짜 쩔지 않아요? 그 밖에도 판챔핑, 타케우치 쿠니유키, 코사카 키노, 일본, 대만, 중국, 태국. 와, 정말 아까 유럽분도 있었잖아요. 정말 세계 각국에서 오네요. 코사카 키노 씨도 제가 나오키 씨 뵀을 때 같이 뵀던 우리 20만 일본의 유튜버시죠.
モケンチュ TV という高坂きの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분은 뭐 팬사인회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옆에서 저도 참관해서 이렇게 쭈구리처럼 구경하겠습니다.
자, 오프닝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대회 참가 장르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장르 제한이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밀리터리만 있던 장르에서 뭐 건담, SF, 피규어, 디오라마, 막 기타 등등 나 이제 봤는데 참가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10월 5일까지 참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자세한 건 하단 링크에 남겨놓을게요. 접수하세요. 시상식 트로피나 메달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노려봄직하죠. 영광이잖아. 위촉장 하나 이렇게 좋아하는데. WMMF 2025 국제모형대회, 국내외 모델러분들과 뭐 팬분들 그리고 일반 관람객까지 아우러지는 정말 축제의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국내 모형업체에서 뭐 그 안에서 한정판도 판매하고 특가 판매도 하고 이런 판매 부스도 있다고 하니까 더더욱 좋겠죠. 입장료는 10,000원입니다. 고등학생까지는 무료, 군복 착용한 우리 군 장병 역시 무료입니다. 전쟁 기념관이잖아요. 거기 아마 뭐 도장 받으면 휴가 연장하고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추석 연휴가 끝나고 10월 11일, 12일 주말간 열립니다. 저도 거기서 아마 라이브도 촬영하고 사인회 할 때 옆에 쭈구리도 하고 나오키 씨 옆에서 쫄래쫄래도 따라다니고 여러 가지로 한번 재밌게 놀아볼 생각입니다. 자세한 출품 방법과 관람 신청 등은 제가 하단에 다시 자세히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올가을에 WMMF 회장에서 뵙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추천은 뉴타입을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우리 또 WMMF에서 <laughs> 본담. 아, 좋은데? 상장 좋은데? 아씨. 일단은 양일간 웬만하면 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키노 씨 사인 받으러도 오시고 나오키 씨 사인 받으러도 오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 외에도 진짜 밀리터리 국내에도 유명한 분들 엄청 많이 오시니까, 물론 저는 심사위원 짬이 아니기 때문에 쭈구리 하겠습니다. 홍보대사니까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옆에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막 콩고물 떨어지는 거나 좀 주워 먹고 사인해줄 때 옆에서 같이 좀 살짝 해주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따.